안녕하세요. 물고기 아트입니다. 자, 이번 주는 요거 낙엽을 같이 그려보기로 했었죠. 그래서 요거 스케치는 제가 어, 미리 좀 해뒀어요. 그래서 요거를 과정 그 컷을 한 세 개 정도 찍었는데 이거는 밴드에다가 올려드릴 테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다운받아서 사용하시면 돼요. 이거 일단 스케치 하실 때 팁을 하나 알려드리자면 이 중심선, 저희 항상 낙엽이나 뭐 이렇게 나뭇잎이나 요런 거 그릴 때는 어, 중심선이 항상 있다고 말씀드렸죠. 중심선을 하나 이렇게 그려 놓으시고 그 다음에 이 전체적인 외곽의 라인 있죠. 가장 튀어나온 부분을 기준으로 하셔서 오각형의 아마 형태가 나올 거예요. 그래서 그걸 그려주신 다음에 이 가운데 또 잎맥이 있죠. 이렇게 뻗어나가는 요거를 그려 놓으시고 어, 하나씩 디테일하게 그려가시면은 조금 쉽게 그리실 수 있어요. 제가 오늘 이제, 어, 사용하는 이 종이는 세목이에요. 세목. 요거 오칠 사이즈, 작은, 어, 엽서 크기만한 요 사이즈죠. 여기에다가 해볼게요. 채색 포인트는, 어, 한 세 가지 정도 될 것 같아요. 네, 첫 번째는 일단 이게 낙엽 보시면 아시겠지만 알록달록 하잖아요. 그래서 알록달록한 채색 기법을 적용을 할 거예요. 그리고 점차적으로 색을 좀 올려주는, 지난번에도 했던 그 색 강화하는 거 있죠? 거기에 좀 초점을 맞춰보시면 될 것 같고, 어, 그리고 이제 잎맥을 조금 디테일하게 그리는 거, 그거에 초점을 한번 두고 시작을 해볼게요. 먼저 오렌지 계열, 이 팔레트, 제 팔레트 그 차트표가 있으신 분들은, 어, 앞에다 붙여 놓으시고, 어, 제가 쓰는 색깔을 한번 비교해 보시면서, 어, 차트표에 좀 구체적으로 색깔이, 어, 잘 표현이 되어 있잖아요. 그래서 여러분들의 팔레트와 비슷한, 팔레트에 있는 물감과 비슷한 색을 사용하시면 돼요. 레드 브라운. 꼭 색깔이 똑같아야 되는 거는 아닙니다. 이렇게 좀 만들어 놓고, 이제 얘보다 조금 더 탁한 색깔 있었죠. 여기 가장자리 쪽에 그런 것들은 하면서 해보도록 하고, 일단 크게 뭐 노란색, 초록색 요런 정도만 한번 만들어 볼게요. Sap green이고요. Burnt sienna, 약간 burnt sienna 요거를 살짝 섞어 놓고 옆에다가는 아래쪽에는 sap green 강하게 한번 해놓고, 그 다음에 이제 노랑이잖아요. 노랑은 어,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레몬 옐로우보다는 yellow ochre, 요런 쪽이 아마 맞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신한, 어, 에스더블유씨의 그 노란색이 있거든요. 요거를 두 개 좀 같이 써주면 좋아요. 레몬 옐로우도 뭐 쓰셔도 상관없는데 약간 좀 쨍한 느낌이 있어서 그거는 요런 데다 살짝 써보던지 하고, 일단 뭐 믹스해서 사용하시면 전혀 문제가 없으니까요. 이렇게 하고 물붓 하나와 채색붓을 하나 준비를 해주셔야겠죠. 그러니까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. 물을 그냥 쫙 깔고 할 것인지, 아니면은 나뭇잎이 가지고 있는 가장 연한 색을 찾아주는 거예요. 가장 아래에 있는 색이 무엇일까, 요거를 조금 고민을 해보는 거예요. 근데 이것 또한 사실 주관적인 부분이라서, 어, 다 다르게 느끼실 수 있거든요. 하지만 그래도 내가 느끼는 가장 밝은 색, 가장 밑에 깔려있는 색은 무엇일까, 요런 것들 좀 고민을 해보시면 일단은 노란색, 그쵸? 노란색 계열이 가장 아래쪽에 깔려 있을 거예요. 그래서 이 노란색을 살짝 가지고 와서 그냥 물을 까는 것보다 그냥 이제 노란색 물을 깔아주는 거죠. 근데 막 엄청 막 티가 나진 않죠. 물을 넉넉하게 깔아주셔야 돼요. 이제 붉은색부터 들어와 보는데 붉은색이 있는 곳에 이렇게 색을 넣어주는 거예요. 자, 이렇게 번지는 정도를 보면서 색을 빼주고, 그쵸? 여기는 이제 조금 더 다른 그 갈색 톤이 좀 보이잖아요. 이 초록색과 살짝 그 톤 다운된 이런 갈색들, 이런 것들을 이렇게 좀 넣어주는 겁니다. 자, 이제 완전히 좀 건조를 시켜줬고요. 살짝이라도 만져봤을 때 촉촉한 게 느껴진다. 그러면은 완전히 건조가 안 된 거거든요. 그래서 반드시 이렇게 만져보셨을 때 촉촉한 느낌이 없으셔야 돼요. 그 상태가 되면은 이제 잎맥을 그릴 거예요. 어, 얇은 좀 붓을 준비를 해주시고요. 항상 어, 이렇게 빈 종이 있죠. 연습지 같은 거, 앞장, 뒷장 그런 거 상관없이 이렇게 놓고 보세요. 어느 정도의 그 진하기로 나올 것인지, 내가 요거를 채색을 했을 때. 어, 그래서 그거를 조금 판단을 하시고 항상 들어가 주세요. 이제 하나씩 그릴 거예요.
그 저희가 이제 지난 시간에 이 나뭇잎에서도 그 흐름이 있었죠. 어두운 부분, 그쵸? 요런 거, 요런 거 좀 잡아줬었잖아요. 그것처럼 여러분들 실론을 한번 지그시 감아보세요. 지금 실론을 감아보시면 이쪽 흐름, 그쵸? 그리고 요 가운데 흐름, 요렇게가 전체적으로 봤을 때 좀 어둡다, 색깔이 어둡다라는 거는 막 색깔이 엄청 빡하고 진한 게 아니라 흐름이 어두워 보이는 흐름이 이렇게 모여 있는 거예요. 어, 그러니까 색이 이쪽이 좀 더 많은 거죠. 이 중간 톤으로 잡아주는 거예요. 색깔은 만들 필요 없고요. 있는 색으로 그냥 하시면 됩니다. 자, 여기가 요렇게, 이렇게 지금 어둠이 딱 막혀서 형성된 거를 보실 수 있을 거예요. 자, 여기 제가 이제 미리 잎맥을 좀 넣어봤는데요. 이제 색상을 조금씩 더, 그쵸, 요런 데다가 쌓아주고, 어, 물을 살짝씩 깔아서 잎맥을 이렇게 잡아서 넣어주었습니다. 요거를 제가 윗부분에 조금 더 보여드리고 이렇게 들어가도록 할게요.
여기 보면 살짝씩 반점들 같은 거 있죠. 이제 요거를 조금 더 넣어 볼 거고, 어, 한 번 더 색을 조금 더 강화를 해주고 마무리를 할 거예요. 자, 우선은 마젠타 컬러의 레드 브라운을 한 번 더 만들어주고 여기에 퍼머넌트 레드도 살짝, 주황색도 살짝 해줄게요. 물을 아주 살살 깔아주세요. 물 양을 조금 적게 잡으셔서 살짝 깔아주고 이제 조금 더 색을 강화를 해서 이렇게 넣어보겠습니다. 그 외곽 형태가 그래도 어느 정도 눈에 좀 잘 들어와야 되거든요. 근데 마무리를 조금 더 신경 써주시면 좋습니다. 자, 얘는 그림자를 조금 그려줄게요. 울트라마린 컬러에 여기 있는 붉은색 컬러를 가지고 오고 레드 브라운도 살짝, 그리고 초록색도 살짝 가지고 올게요. 근데 이게 그림자가 너무 진하지 않는 게 좋은 게 무거운 물체가 아니잖아요. 그런 거를 좀 감안을 해서 가벼운 톤으로 그려주시면 돼요. 자, 이렇게 해서 오늘, 어, 이 낙엽 여러분들하고 같이 그려봤고요. 어, 천천히 한번, 어, 관찰하시면서 해보시고, 어, 밴드의 강의 후기 게시판에 올려주시면, 어, 제가 한 줄 코멘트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.